2쿼터?
아, 오버래핑 괜히 했다. 씨.
그러니까 그거 안 될 것 같으면 하지 마. 체력 나가.
아, 공이 혹시나 느려질까 싶어가지고 오늘 바닥이 안 미끄럽길래. 근데 내 달리기가 더 느려지더라. <laughs> 달릴수록 달리기가 느려져.
진짜 안 될 것 같은 건 안 뛰지 마. 그래야지 체력 조절해야지 그거야. 체력 조절 잘.
아, 그러니까 혹시나 공이 느려지면은 이거 괜히 안 뛰었다가 욕먹는 거 아닌가 <laughs> 하다가.
아, 그 뭐냐 수비 라인에서는 욕 먹는데 그 공격 라인은 굳이 윙백이 저 애매한 것까지 할 필요는 없어.
아, 아, 그, 그거 해가지고 집중력 다 떨어졌어.
체력 나가 체력. 이게 힘들면은 컨트롤도 떨어져가지고 조절 잘해야 돼. 체력 조절.
그러니까 아. 이 쿼터가 미드필더가 많네 멤버가.
어.
어.
1쿼터 때 다시 왔나 봐.
1쿼터 때 6수비였어 우리.
그니까 수비가 많았어.
아,
아, 좋지 않아.
오 뭐야? 부상자 아, 안 되겠다.
좁다 좁아. 아,
지금 토킹이 안 돼.
그니까. 어, 와우 방구.
뭐야?
아, 어이 이건
와, 나이스.
방금 뭐야?
골이다.
야, 세컨 볼 까비.
아, 상훈이 형이 앞에서
아, 쏘리 못 찍었다. 윤기춘 방구 껴가지고.
그니까 이거 다 껴가지고
다행히 안 들어갔어 골. 오른쪽이 없다. 아, 여기 발바닥 바깥쪽 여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아까부터 아침부터?
제대로 안 풀어서 그런 거 아니야? 발목을?
발바닥이 여기 바깥 바닥 부분이 아프네.
스트레칭 잘 안 해도 그러더라. 여기 이쪽 근육 하면은 이쪽 한번 풀어봐 이렇게 여기.
했는데 일어날 때부터 발목 풀고 여기 와서도 풀었는데.
이쪽 근육 이쪽 한번 풀어.
근데 요즘에 땅땅인데 왜 안 하는데?
오!
오!
어, 뜨거워, 뜨거워.
어, 그래도 해맑게 넘어지시네. <laughs>
야, 근데 이거 앉아있으면 치질 걸리겠다.
치킨?
치질 걸리는 거 아니야?
나 치즈 한 번도 안 걸려봤어. 안 걸린다 생각하면 안 걸린다.
와, 와.
와, 저 여기 지나가면서.
야,
오, 발로 그냥 후리려고 하네.
술 아침에 고구마 처먹었냐?
어? 이건 상훈이 형의 오우! 어? 얼굴 맞으셨다.
얼굴 얼굴.
<coughs> 많이 아프신가 본데?
야, 카메라 좋다.
그래도 상훈이 형 약간 띄우려고 하신 것 같은데 세게 안 차고.
야, 카메라 개 좋다. 뭐야?
카메라 이거 S25 울트라 100배 줌 되잖아.
야, 내 눈보다 좋은데?
당연히 네 눈보단 좋지.
100배 줌.
아니, 야, 얼굴 표정까지 다 보여.
어째 빙이 자유롭게 찍더라. 줌했다 풀었다 막.
잠깐.
심하신 것 같은데? 못 일어나시네? 아, 눈이라.
타박입니다.
다행히 일어나신다.
타박입니다.
사과?
타박, 타박.
아,
괜찮습니다.
괜찮으신가 보다. 다행이다.
뭐야? 이제 시작한다고?
보여주나?
아,
아, 까비 지송팍 나올 수 있었는데. <laughs>
트래핑 안 나빴는데.
아, 가만히 있으면 또 추운데?
이거 저거 씨발
겉옷 하나 더 입고 와야겠다.
겉옷 입고 와.
어.
아,
왜? 못 봤다.
역시 지웅.
카메라 너무 위로 가 있는데?
온도?
카메라.
오, 민준 터치 좋았다.
아, 이거 빙은 일부러 푸는 것 같아. 나는 귀찮아서 좌우로만 했는데 빙은 막 위아래까지 하더라고.
이게 나아. 안쪽이 안 보여서.
오! 보여주나?
아, 왼발.
아, 왼발이라 딱 좋았는데.
아, 저 왼발잡이.
안 돼! 오,
나이스.
오.
좋아.
햇빛이 오늘따라.
트래핑 좋은데. Nice. Good.
오, 병수.
어, 남준 좋은 것 같다 이거.
아, 명우 좋다.
좋은데?
명우가 좋아.
아, 같이 좀 쪼여주지.
아, 좋다, 좋다.
<coughs> 대엽이가 발목이 지금 안 좋아.
아까
나 다쳤던데 똑같이 다친 것 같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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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안쪽 찌릿거리는 거. 걷어도 봐야지.
야, 뻥 잘 찬다. 잘 찬다, 잘 차.
씨, 앵클 브레이크 바로 돼버리네.
오늘
평수 앵클 사라져버리네.
평수 크게 반개다.
어, 넘었다. <coughs> 아이고.
아유,
와우, 씨, 왜 이렇게 많어?
좋다.
뭔가 옷이 다양해서 더 많아 보이네.
그러니까 살짝 헷갈려, 알록달록해서.
어. 찌동이 존나.
와, 나이스!
아!
아, 저 찬스를.
까비.
대폭발 슛이네.
<laughs>
아, 진영이 형 패스 좋았는데.
응. 찌동 옷 때문에 뭔가 존나 다양하게
나이스 전환.
어, 방금 그거 저번 주 대엽이랑 나보는 것 같아.
옷이. 뭐?
아까 그거.
날려보낸 거?
어.
<laughs> 오! 와우. 여기까지 오니?
나 이제 그대.
오, 나이스 패스. 오, 많아, 많아. 오, 나이스. 둘이서 하면 되겠다. 아, 까비. 아, 안으로 뛰었다. 신호가 안 맞았어. 와, 근데 해가 야무지긴 하네. 어, 저거, <laughs> 찌동 전면 그 저번에 저 영상에 나온 거잖아. <laughs>
아우 주지 늦었다.
막혔다, 막혔다.
야.
오, 밀착 수비.
와, 됐.
어?
아.
오, 위험했다. 어, 가야 돼.
Nice keeping. 쟤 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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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오케이. 와!
날라차기.
어, 간날 뒷분 나올 뻔했는데.
<laughs> 그니까.
<laughs>
한 번 더.
아, 존나 조심하는 게.
와. 아이, 잘 차는데 다 잘 막았다.
보람이 오늘 컨디션 좋은 것 같은데?
어.
저번 주랑 다른데? 어?
Good.
오.
무너진다, 무너져. 돌아왔구나. 돌아왔구나.
오.
쟤 원래 저런 애야. 어어어어, 야!
오, 톤이징.
가자.
됐다. 와.
오.
됐다.
아!
아우. 아니야, 밟았어.
<coughs> 위험해, 위험해. 아직 위험해. 오, 나이스 터치.
와, 나이스 전환.
쟤 또 이상한 거 한다.
과연?
나쁘지 않은데?
과연?
오!
오씨.
아, 병수!
야.
와!
오, 병수 나이스!
존나 손바닥에 막아버리네.
야.
아, 현진 터치 좋았는데.
오.
Nice.
어? 가운데 좀 딱. 까비.
없어 없어. 절대 없다.
Good.
어야!
오씨.
어, 나이스!
<laughs> 까비, 까비.
영욱이! 영욱이 나이스.
그냥 해.
야, 앞에 봐. 야, 그 라인 정확히 안 지켜도 돼.
오.
그냥 앞으로 계속 하면 돼. 어?
아니, 겹쳤어. 어.
그냥 무조건 뛰면 안 돼. 돌아 뛰어야지, 돌아, 내 뒤로.
아, 김대현 역방향 과연? 오.
아, 야, 가라는데. 야, 앞뒤 찢어졌어.
뭐야? 잘못 불었, 잘못 불었대!
잘못 불었대야.
<laughs> 나이스 우리 팀.
오른쪽! 아, 까비. 매너였나? 어우. 해도 돼. 와! Good shot. 아까보다 안 쳤다. 아, 오른쪽.
아, 물 고치는 거랑 안 하는 거야. 3쿼터까지 하고 하는 거야. 어, 민지인가? 됐다, 됐다, 됐다.
아우.
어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체력 아껴, 체력 아껴.
어이!
아우.
오, 공승이 터치. 오우.
간다.
오.
어, 민구. 어어어.
오씨. 아이고. 있어 있어.
어? 기회다. 오케이!
아, 나이스.
아, 좋았는데. 아!
야.
Good D good D.
나이스 패스.
골 잘 안 들어가네.
잘 안 들어가.
풀백 살아난 거야.
오.
어이.
지동 저번 주랑 다르게 머리 잘 맞추는데?
지동 각성했어 갑자기.
어. 오늘 좀 예린이 잘 잤나?
야야 미사일 쏜다. 야 쟤 또 미사일 쏜다.
그런가 본데?
쟤 잡아 끌어.
오우! 오우!
와.
와!
잡아 끌어야 된다니까. 쟤 아무것도 못하게.
지훈이는 저런 거 진짜 잘 갖다 대.
그러니까 잘 갔다 했는데 잘 막았어.
진짜 코너킥 왕자다.
그러니까 진짜 잘 갖다 대.
오, 좋은데?
에이!
<laughs>
에이! 붙여야 돼, 붙여야 돼. 보라 붙여, 붙여만 줘. 붙여만 줘. 빠따 되잖아. Good, good, good.
어우.
아, 잘 붙였는데.
아니, 빙이 킵을 왜 이렇게 잘 보냐 오늘? <laughs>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야?
어? 간만에 어.
붙여만 줘, 붙여만 줘.
종아리가 좀 멀쩡한가 보네.
붙여만 줘. 다 맞출 수 있어. Good!
어우.
나이스 페이크.
오케이,
어우. 간다. 어이.
두 번째 대결. 아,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보라.
마지막에 안 좋아.
오, 나이스 아빠. 오.
아, 나이스 패스.
아우, 지동.
와, 나이스.
오우.
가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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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야 돼.
지동 오늘 좋네.
패스 줘야 돼.
배때지로 눌러!
아.
패스 줘야 돼.
와, 아.
와, 안 뺏긴다 잘.
나이스 배때지!
와, 잘 지킨다.
야.
때려, 때려!
됐다.
됐어!
아.
와.
나이스 런.
아, 요한 good.
약간 상훈이 형 건데?
어.
잘 지키네.
90km로 눌러버려! 아, 나이스 이제.
오.
어어어.
뛰어줘야지.
어이.
없지 없지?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오케이.
어우, 잘 봤다. 어이, 어이, 어이. 나이스.
뻥.
어이.
오, 아,
어, 나이스. 가야지, 하주 가야지.
뒤에 뒤에.
어우, 아,
살았어. 야.
아, 뺏기 위험하다. 거기서.
다행이다.
어이, good.
까비. 터치야.
오,
오, 주로 빠른데?
아, 아. 괜찮아, 괜찮아.
키퍼 주지. 이용해, 이용해. 혼자 하지 말고.
이번 쿼터 골 안 나왔나? 2쿼터?
안 나왔어.
어, 골 오늘 진짜 안 나오네.
Good, good touch. 아, 주동 good.
오늘 다들 밸런스가 비슷한가 보네.
그러니까.
어, 괜찮아. 거기서 해. 나간 김에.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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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이, good.
근데 위기가 우리가 많아.
됐다.
어이.
오!
오, 나이스. 위기가 우리가 많아.
오! 오! 오!
어우,
다행이다.
야, 찌동 어디까지 와?
여기가 접전 지역이네.
찌동 뭐야?
오케이.
야, 찌동 뭐야?
어? 흐름이야.
야, 쟤 왜 나갔대?
Good.
<laughs> 오늘 너무 잘 된다 싶은 거 아니야?
아, nice.
<laughs>
오늘 방금 빛나려고.
어?
어, 흥분했어.
농구하면 2명이었잖아요.
야,
Good, good. 앞에서 싸우는 거 좋아. 우리 앞에서 싸워.
아, 오늘 좀 잘 되는데?
어.
야, 찌동 저기까지 나와.
Nice!
Nice, nice.
Good.
Good.
Good, good. 앞에서, 앞에서. 이럴 거 없어.
이 기동에 빛나게.
Good.
오,
살았다, 살았다, 가자.
나이스.
어, 평수.
어, 평소 야무져. 어우!
아, 큰일 났다, 얘.
와, 평소 농구할 때 저렇게 열심히 뛰는 거 본 적이 없는데, 씨.
아, 나이스 형식.
오우, 씨.
와, 평수 뭐야?
어!
아, 평소 개 열심히 뛰네.
평수!
어,
<laughs>
어, 씨.
평수 개 뜨거워.
야, 평수 잘하는데?
평수 good, 평수 good.
평소 농구 속공 때도 이렇게 안 뛰는데, 씨.
그니까. 뜨겁다, 뜨거워.
아, 나이스 이제.
오!
아, 평수 수비 잘하는데?
예, 씨, 오늘 평수 뭐야, 오늘?
그러니까.
아, 좋아.
와, 나이스!
오호! 지려버려! 아, 늦었다.
차겠네.
어이!
와, 나이스!
아이고, 조졌다.
어, 아닌 것 같은데요? 나이스!
와! 어, 탭 지렸다.
아, 끝까지 침착했네.
그니까.
찍었나?
<laughs>
<laughs> 찍혔겠지?
와.
나 농구할 때 맨날 이랬는데. 존나 구경하다가, 어? 들어가고 나서 이걸 인지를 하고 있어.
찍혔을 것 같은데?
<laughs> 각도 거기였던 것 같긴 한데.
<laughs> 형님 저번에도 어? 패스 한 줄 알았네 이러셨던 것 같은데?
저거 찌동이 연습하던 거 아니야?
그래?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줘야 돼, 민우 줘야 돼.
과연? 오우,
여우.
찌동 강하게.
오늘 좋아. 잘 맞춰.
오.
와, 여기서 공 쉽게 안 뺏긴다.
오, 대열 좋아.
이걸 안 가? 이걸 안 가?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쳤다.
오, good.
어우.
하나 하나 가자.
어우.
됐어, 살았어, 살았어.
바로 패스.
제발, 제발, 제발. 아.
어? 슈팅 각인가?
오?
오!
와!
와!
야.
어이!
와!
아!
와.
아, 나이스.
아, 진짜 미쳤다.
야, 제대로 못 찍은 것 같아. <laughs>
어야, 이거 뭐야?
저 스테나 올라올 뻔했는데.
잡아!
어, 많다, 많다.
아 진짜 저분 치호 존이에요 그냥. 저렇게 잘 찰 줄 몰랐네.
오. 어우.
나이스 이제. Good.
햇빛 세긴 하다.
어?
민준 가, 가, 가.
아, 이거 아, 나이스. 아, 매섭다.
아, 너무 아쉬운데?
그니까.
괜찮아, 자신 있게 때려.
조만간 하나 들어갈 기세인데?
그러니까 빙이 세이브해서 막 뺐다.
너무 싶으면 안 차도 돼. 민준아 때려, 괜찮아. 발라가지고 더 안 줘도 돼. 욕심 부려.
잘 보이는데요 형? 저 그늘에 있으니까.
오우! 슈퍼 세이브.
나이스 이제.
어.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keeping.
어? <laughs> 축구가 바뀌신 것 같은데? 이제.
다음 누가 쉬나요?
요우. 요우 씨. 요우. 앞으로.
오, 터치 보소? 어.
괜찮아, 받았어.
오. 박평 터치. 앞으로 돌려놓기.
평소 잘 나왔다 그래도 위험한 건데.
각이다.
오. 나이스.
어, 아, 씨, 오늘 철벽인데, 오늘?
아.
아, 그럴 수도 있지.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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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아, 좋다, 좋다.
아, 평소 자리 잘 잡긴 한다.
2쿼터 끝.